안녕하세요. 주니티비의 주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남자머리 탈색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. 먼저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탈색제, 육 퍼센트 산화제, 용기, 그 다음 염색빗, 그리고 장갑. 탈색제를 바를 때 옷에 묻을 경우 이염이 생깁니다. 그래서, 어, 흰 옷을 입으시거나 헌 옷을 입고 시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제 가루로 된 탈색제와 산화제를 볼에 일 대 이 정도의 비율로 넣어 섞어줍니다. 혹시 눈때 중이다 보니 빗으로 떠서 흘러내릴 정도로 묽을 경우에는 걱정하지 마시고 가루 탈색제를 더 넣으시면 돼요. 화면에 보이는 정도의 흘러내림이면 적당합니다. 머리카락에 발라보겠습니다. 바리깡으로 밀어놓은 주변 머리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윗부분의 긴 머리를 전체적으로 골고루 바르되 두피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발라서, 어, 주변의 짧은 머리에 옮겨 붙지 않도록 세워가면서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. 다 발랐다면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발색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바르지 않았던 뿌리 쪽 발라주세요. 골고루 꼼꼼히 발라주시면 돼요. 두피에 떡칠을 하면 두피가 너무 따갑습니다. 두피에는 안 닿는다는 느낌으로 바르시면 돼요. 그러나 안 묻을 수는 없죠. 생각보다 많이 묻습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가끔 아주 많이 따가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요. 그런 분들은 그냥 머리를 감는 것도 좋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는 참으면서 합니다. 일 회 탈색 후 색상 보실게요. 아주 밝은 황금색입니다.
시술 후에 머릿결이 좋아지는 염색약이나 탈색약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탈색 후에 트리트먼트 충분히 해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. 지금 보이는 제 사진은 머리 길이의 중간 지점부터 끝까지 탈색을 세 번 했고요. 핑크 베일 염색약으로 한 번 더 시술한 결과입니다. 이 사진은 스타일링을 한 후의 사진인데요. 손에 대이지 않을 정도의 아주 약한 온도의 기구를 사용하셔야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어, 머리카락은 계속 자라니까요. 과감하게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